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이십삼 년식 어, 포드 익스플로러 어, 차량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삼월 구매 혜택으로 어, 평생 엔진오일 교환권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준비했고요. 지금 어, 출시 이래 가장 많은 파격적인 할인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 점 삼 리미티드, 삼 점 영 플래티넘 모두 동일한 지금 프로모션 진행 중이고요. 어, 평생 엔진오일 교환권 같은 경우에는 차량 구매하시고 이제 소모품 엔진오일은 무상으로 평생 교환하시는 거예요. 차량을 다른 분에게 넘, 넘기시기 전까지 계속, 어, 무료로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어, 어느 포드 어느 곳에 있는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다 무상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할인 지금 제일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번 좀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삼월에 이제 분기 말 할인이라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점 삼 리미티드 정가는 육천팔백육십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플래티넘이 칠천팔백칠십, 아, 칠천팔백구십오만 원이에요. 이렇게 지금, 어, 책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프로모션이 들어갑니다. 프로모션 궁금하신 분들은 저 권과장에게, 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각 색상별 재고가 좀 상이하기 때문에, 어, 연락 주시면은, 어, 색상별, 어, 출고 대기 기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 점 삼 리미티드 차량이고요. 이 점 삼과 플래티넘의 가장 큰 차이는 엔진과 인승의 차이인데요. 어, 이 점 삼은 사 기통 싱글 터보 엔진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삼 점 영은 육 기통 트윈 터보 엔진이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어, 이 열이 이제 벤치 시트냐 독립 시트냐 이, 이런 차이로 지금, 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삼 리미티드의 휠은 이십 인치예요. 그리고 삼 점 영 플래티넘은 이십일 인치고, 어, 휠 모양도 좀 다릅니다. 타이어도 다른 게 들어가 있고요. 이 리미티드는 미셸린 프라이머시, 그리고 삼 점 영은, 어, 다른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실내를 좀 보실게요. 실내에서도 좀 차이를 보이는데, 일단은 시트 색상은 지금 보시는 sandstone 시트와 베이지 시트죠. Sandstone 시트와 블랙 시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플래티넘 같은 경우는 투톤으로도 되어 있어요. 지금 리미티드는 원톤으로 되어, 들어가지만 투톤으로 시트가 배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이 이 점 삼 리미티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운데가 디지털로 들어가고 양쪽으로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갑니다. 어, 삼 점 영 플래티넘은 전 풀 컬러 디지털 클러스터가 들어가요. 풀 컬러로 바뀌고, 네, 그 점에서 차이가 있고, 그리고 어, 핸들이나 이런 게 리미티드는 지금 가죽이 아니에요. 시트도 천연 가죽은 아닙니다. 천공 인공 가죽인데 삼 점 영 플래티넘은 모두 핸들과 대시보드 그리고 시트까지 모두 천연 가죽이 들어갑니다. 그 점이 좀 다른 점이고요. 삼 점 영 플래티넘의 엔진뿐만 아니라 실내 소재도 좀 더 고급스럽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패밀리카로 지금 국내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차량이죠. 수입 에스유브이 판매율 일 위를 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어, 패밀리카로 쓰시기에 굉장히, 어, 유용한 차량입니다. 장점 중에 하나가 트렁크입니다. 지금 저희가 삼 열까지 있는 차량인데 삼 열을 이렇게 폴딩했을 시에 골프백이 네 개까지도 충분히 실리고, 어, 그리고 이 열을 폴딩했을 때는 요즘 차박 많이들 하시는데 차박하시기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이 나옵니다. 네, 어, 패밀리카로 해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저희 미국 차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미국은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나라이기 때문에 차량의 안전에 있어서는 정말 저희 영업사원들도 굉장히 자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어, 직접 익스플로러를 타보시거나 이렇게 전시장 가셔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어의 무게감이 굉장합니다. 국산 차량은 확실히 다르게 두께감도 다르고, 어, 강판 자체를 좀 다르게 써서 안전에 굉장히 이제 강점을 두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공차 중량이 이 점 일 톤이 넘어가요. 네. 지금 같은 크기의 국산차 뭐 펠-, 팰리세이드나 이렇게 보면은 이 톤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만큼, 어, 그런 쪽에서 강판이나 이런 쪽에서 원가 절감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면에 있어서 굉장히, 어, 사고 시, 사고나 이런 데서 탑승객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웬만한 요즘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어, 암, 반자율주행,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그리고 오토 홀드, 뭐 엔진 auto start stop, lane centering 이런 모든 앞자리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 열 열선 시트 이런 어, 옵션들은 기본적으로 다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시 사륜 차량의 썬루프도 기본 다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어, 익스플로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 할인 지금 제일 많은 할인 들어가고 있고요. 출시 이래 가장 큰 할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평생 엔진오일 교환권 지금 전 딜러사에서 이용 가능한 교환권입니다. 서비스센터 어딜 가시든 어, 이용하실 수 있는 교환권이니까 충분히 지금 삼월에 어, 구매하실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라 생각하고요. 조금 서두르셔서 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서두르셔서 어, 좋은 혜택 받으셔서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